이제 이 벅찬 감동을 우리의 기념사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환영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오늘을 준비하셨는데요. 3만 5천여 동문들의 대표인 청주고등학교 총동문회 김연식 회장님의 환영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십시오. 정말 수고가 많았습니다. 몇 년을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김연식 총동문회 회장을 격려해 주십시오.
여러분 환영합니다. 청주고 총동문회장 김연식입니다. 오늘 청주고 개교 100주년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3천여 선후배, 재학생, 동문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큰 인사 올리겠습니다. 100년 전인 1924년 5월 5일 청주고는 충북에도 인문계 고등학교가 필요하다는 도민 여러분의 열망으로 세워졌습니다. 청주고보 설립 시 기성동맹회를 만들어 걸기대회를 갖고 지금 돈 200억 원에 달하는 76,300원의 성금을 모아주셨습니다. 충북 도민이 청주고의 설립자요 우리 부모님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대선배님들은 고난과 서름의 일제강점기 항일투쟁에 앞장설 수 있었습니다. 그 민족정기를 이어받은 우리 청고 동문들은 대한민국 건국과 성장에 크게 공헌하였습니다. 중앙과 지방을 가릴 것 없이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국방 등 각 분야에서 크게 활약하고 있습니다. 우리 재학생들도 시대에 필요한 미래 인재가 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보아라 청구는 젊은이 등불, 나라의 방패, 누리의 샛별이라는 교가처럼 우리 청주고는 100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고입니다. 선배 동문을 존경하고 후배 동문을 사랑하며 더욱 뜨겁게 새로운 100년을 시작합시다.
역사는 함께할 때 완성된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청주고 동문이 되어 청주고 개교 100주년 행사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연식 청주고등학교 총동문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함께 하셨습니다.